렘브란트는 나이가 들어갈수록 인생은 우리가 살며 행한 폭력성, 욕심, 친절함 등을 우리 얼굴에 그대로 새겨 넣는다고 말했습니다. 이렇듯 우리는 사람의 얼굴을 통해 그 사람의 현재의 심리 상태, 그 사람이 살아온 인생 여정 등 다양한 종류의 정보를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림을 통해 자신의 모습을 후대에 남기려는 목적이 과시적이든 소박하든 예로부터 화가들은 의뢰자들이 원하는 목적에 맞게 인물화를 그려야 했는데요. 미세한 인간의 감정들은 매우 다양한 방법으로 표현되었습니다. 때로는 인물의 구도 및 자세를 통해, 때로는 해부학을 통한 근육의 미세한 특성을 이용해, 때로는 빛과 명암을 통해, 때로는 인물의 제스처를 통해, 때로는 파격적인 색채를 통해, 때로는 형태의 분석 등을 이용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감정을 화폭에 그리기 위해 화가 자신이 느끼는 다양한 감정을 직접 그리면서 연습해 나가는 것만큼 좋은 방법은 없었을 텐데요. 이러한 연유로 화가들은 자신의 모습을 그린 자화상을 수도 없이 남겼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17세기 바로크 시대의 화가들이 자신의 모습을 그린 다양한 방법과 그들의 자화상 작품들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빛과 그림자의 화가 카라바조. 그는 일그러진 진주라는 뜻의 바로크 회화 초창기를 대표하는 화가이자 수많은 그의 추종자들로 인해 17세기에는 사실주의를 기반으로 한 빛과 명암, 연극적 스펙터클한 효과로 대변되는 카라바조풍의 바로크 미술이 온 유럽을 휩쓸었습니다. 이 작품은 까라바조가 로마에 온 첫해 갓 20살이 된 1593년경에 그린 작품입니다. 당시 그는 실제로 매우 아팠으며 자신의 모습을 로마 신화에 등장하는 포도나무와 포도주의 신 또는 풍요의 신인 바쿠스에 대입해 그렸습니다. 이 작품을 끝으로 그는 체사리의 공방에서 떠났지만 이미 그의 작품은 사실주의에 기반한 키아로스쿠로, 즉 극명한 명암 대비를 통해 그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더욱 극적으로 표현되었습니다. 얼굴을 돌려 옆을 돌아보는 특이한 구도와 자세, 정말 아파 보이는 창백한 얼굴, 섬세한 근육을 표현한 인체의 사실적 묘사 등이 돋보이며 빛에 비춰 반짝이는 포도와 단단한 복숭아의 형태와 질감 등은 정교한 하나의 정물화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사람을 죽이고 여기저기 피해 떠돌아다니다 교황에게 살인죄에 대한 사면을 받기 위해 1610년 그린 다윗과 골리앗이라는 작품인데요. 공교롭게도 이 작품은 그의 생의 마지막 작품이 되어버렸습니다. 구약성서의 이야기 중 양치기 소년이었던 다윗은 전장에서 물맷돌을 이용해 적장 골리앗의 이마에 맞히는데요. 그를 죽이고 전쟁에서 승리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훗날 다윗은 이로 인해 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카라바조는 다윗에게 과거의 자신의 모습을, 골리앗에게는 현재의 자신의 모습을 투영해 그렸는데요. 과거의 젊은 나는 전쟁에서 이겼다는 승리의 환희와 기쁨 대신 현재 비참한 상태의 자신을 투영한 골리앗의 얼굴을 바라보며 슬픔, 후회, 회한에 잠겨있는 듯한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소란스러운 전장터가 아닌 마치 연극 무대에서 연출된 것 같은 이 장면을 통해 다윗의 내면과 그의 심리 상태는 이 작품을 보는 이로 하여금 깊은 연민과 공감을 느끼게 합니다. 아르테미시아 젠틸레스키는 여성 최초로 피렌체 미술 아카데미 회원이 되었으며 당시 불가능하다고 생각되어지던 여성이 종교와 신화 등을 의뢰받아 그렸던 바로크 시대를 대표하는 선구자적 여성 화가입니다. 어릴 적 아버지의 친구로부터 성폭행을 당해 평생 고통스러운 기억과 소송으로 수많은 나날을 보냈는데요. 때문에 그녀는 아시리아의 장군 홀로페르네스와 동침 후 그의 목을 베어 죽이는 이스라엘 여성 유디트의 그녀를 대입한 여러 작품들을 남겼습니다. 1614년에서 20년경 그녀가 20대 때 그린 이 작품은 연극 무대의 여전사와도 같이 환한 조명 아래 미간을 찌푸린 채 굵고 강한 두 팔을 쭉 뻗어 홀로페르네스, 즉 자신을 성폭행한 이를 상징하는 몸부림치는 남성의 목을 강력히 제압한 채 관객들 앞에서 그를 처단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편 그녀는 22살 때인 1615년 류트를 치는 여성스러운 모습으로 자화상을 그리는가 하면 26살 때인 1619년에는 순교자 알렉산드리아의 성녀 카테리나의 모습에 자신을 투영해 자화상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또한 45세 때는 특이하게 위에서 바라보는 구도를 이용해 열정적으로 그림을 그리고 있는 화가 자신의 모습을 그리기도 했습니다. 루벤스는 플랑드르 지역의 17세기 바로크 시대를 대표하는 화가로서 큰 명성을 떨쳤으며 외교관, 학자 등으로 평생 부유하고 명예롭게 산 인물입니다. 그는 화려하고 다채로운 색채, 명암 대비, 등장인물들의 극적 제스처 등을 통해 수많은 역사화, 종교화, 신화, 인물화 등을 의뢰받아 남겼지만 정작 자신의 모습을 그린 자화상은 그리 많이 남기지는 않았습니다. 1615년 38살에 자신의 모습을 그린 자화상인데요. 그의 얼굴에 유난히 환히 비추는 빛은 단색의 어두운 배경과 고급스러워 보이는 어두운 검정색 옷과 극명한 명암 대비를 이뤄 관람자의 시선을 더욱 그의 얼굴에 집중시키게 만들고 있습니다. 고개를 돌려 관람자를 쳐다보는 듯한 그의 눈매는 어딘지 모르게 차갑고 매서운 느낌을 줍니다. 1623년 46살에 자신의 모습을 그린 자화상인데요. 넓어진 그의 이마를 가리는 데 사용된 그의 트레이드마크인 챙이 넓은 검정색 모자와 검정색 고급 옷을 입고 있는데요. 그의 모습은 매우 우아하고 기품이 넘쳐납니다. 당시 성공한 예술가의 상징인 금붙이는 옷 사이로 아주 작은 부분 노출시키고 있습니다. 배경에는 회색빛의 바위와 파란 하늘이 좁은 공간 사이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가 죽기 2년 전인 1638년 61세 때 그린 자화상인데요. 모자와 옷은 젊었을 때 입던 그대로의 모습이지만 그의 얼굴과 눈가는 나이 들어 쇠한 모습이 역력합니다. 그의 무표정하고 관람자를 바라보는 날카로운 눈매는 여전하며 한쪽 가죽 장갑을 낀 채 칼과 같이 빛나는 금속의 물체를 세워 지탱하고 있습니다. 이 작품에서도 예전의 자화상 작품과 마찬가지로 얼굴과 손은 빛으로 환하게 빛나고 있지만 이전의 작품에서 젊은 생기와 우아함을 표현하던 빛은 어느덧 원숙미로 변형되어 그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구교를 믿던 플랑드르의 루벤스와는 달리 네덜란드의 청교도 신자였던 렘브란트는 빛과 명암을 작품에 표현함에 있어 루벤스와는 사뭇 달랐습니다. 종교적 이유 외에도 굴곡진 인생과 말년의 파산이라는 경제적 어려움이 더해져 그의 작품들은 루벤스가 추구하던 화려한 색채, 웅장한 주제, 등장인물의 과장된 제스처를 표현하는 대신 그가 표현하고자 하는 것들은 작고 소박한 그림들과 확연한 명도 차이, 진솔한 표현 등을 통해 깊은 영혼의 울림으로 전달하고 있습니다.
렘브란트와 바로크 미술을 떠올릴 때 야경 작품이 가장 먼저 떠오를 정도로 이 작품은 야경 순찰단의 집단 초상화를 그린 렘브란트의 대표작이자 바로크 미술의 정수를 보여주는 작품인데요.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의 예술 인생은 이 작품 이후로 기울기 시작해 말년에는 작품 의뢰가 거의 들어오지 않다시피 하며 경제적 파산에 이르기까지 하는 변곡점이 되는 작품이기도 합니다. 그는 약 80점 이상 자신의 모습을 담은 자화상들을 남겼는데요. 그의 인생 최정점에 이른 야경 작품 전후를 기준으로 그의 모습을 비교해 보는 것도 매우 흥미로운 일입니다. 초창기에는 다양한 감정을 표출한 작품들을 그렸지만 명암대비라는 회화적 테크닉과 나이가 들어갈수록 깊어지는 그의 눈매는 점점 원숙해져가는 그의 깊은 내면을 더욱 심도 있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상 17세기 바로크를 대표하는 카라바조, 아르테미시아, 루벤스, 렘브란트의 자화상 작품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빛과 어두움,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외모와 내면, 붓끝으로 작은 사각형 안에 이러한 인생과 철학을 담아낸 바로크 시대의 대가들의 자화상 작품들은 약 400년이 지난 현재의 우리들에게도 깊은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